둘째 사망 불구렁텅이에 관한 것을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계시록 2장 17절 말씀, 비밀에 관한 말씀 중에 세 번째에 버가모 교회 사제에게 편지한 내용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췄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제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나니라. 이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하게 앞선 하나님의 사람이 움직일 적에 증거한 말씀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췄던 만나를 주고 또 흰돌을 준다. 감췄던 만나를 8년 동안 나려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들에게 은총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 감췄던 만나가 18년 동안 끊지지 않고 지금까지 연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택한 백성들이 먹고 살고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기 위하여 줬던 양식을 만나라고 해요. 그것이 육적인 모세들이 쓰던 만나예요. 그런데 여기 귀 있는 자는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하는데 이 만나는 내놓은 만나가 아니고 감추었던 만나다 그랬어요. 감추었던 만나인 거로 육신을 살리는 만나가 아닌 신령한 만나예요. 영을 살리는 만나예요. 그러므로 이 만나에 대한 것을 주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가버나움 회당에서 설교하실 적에 당신 스스로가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는 걸 말해요. 조상이 주는 떡은 광야에서 먹어도 죽었거니와 내가 주는 떡은 먹으면 죽지 않고 영생한다. 이 떡은 세상을 위한 내 살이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런 걸 말씀할 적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스라엘을 회복할 줄 알았다가 엉뚱한 소리를 하니 다 흔들리고 흩어질 적에 내가 말한 것이 육에 대한 말이 아니요 영에 대한 말이거늘 육은 무익하고 영이 영생에 이를 것을 영이고 생명이라는 것을 전해주는 가운데에 말씀을 했지만 나를 믿는 자는 그 속에서 생수가 강같이 흐른다. 그러나 그때에 생수가 흐르지 아니하면 예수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는 거다. 주님이 영광을 받지 아니한 거로 그와 같은 은혜가 있지 않았다는 걸 이미 앞서 하는 사람이 목이나 성이 그때의 그 은총은 만나로서 맡아가지고 움직이던 그 세대에 이미 18년 전부터 은혜가 내린 거라. 주께서 한없이 부어주셨어요. 한없이 막 쏟아주시는 그 쏟아준 은혜를 이미 몇 개월 전에 주께서 저에게 값없이 너에게 주지 않았느냐. 지금부터 18년 전부터 내가 내리지 않았느냐. 그것이 내 피가 아니냐. 저에게 설명을 다시 해주신 시작. 그런 그 은혜를 받아서 니들이 다 땅에 짓밟아버리지 않아. 내 피를 모독한 죄다. 그럼 그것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연결되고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할 거는 감췄던 만나를 주고 또 흰돌을 준다. 두 증거자가 만나를 맡아서 역사하는 세대가 있고 흰돌이의 세력을 기록한 걸 드러내는 세대가 있다. 그러므로 만나로서 값없이 물부터 부어주는 세대는 기르는 세대요, 심는 세대요. 새로운 이름을 밝혀 그 이름을 받아서 움직이는 세대는 다듬어 세워서 알곡을 거둬들은 위한 맛을 가지고 움직이는 세대라는 걸 설명을 해서 달라집니다. 스가랴서 14장 말씀. 주께서 나에게 직접 증거하라는 말씀을 주신 말씀입니다. 지금 세대가 어느 세대인지는 나도 몰라. 그러나 지금 이 말씀과 똑같은 여건에서 움직이는 세대인 것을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다시 따라서 여호와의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그러므로 여기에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다시 말해서 빛이 어두워져 갈 적에 다시 빛이 생기는, 완전히 꺼져버리는 것 아닌 것이에요. 어두워져 갈 적에 빛을 채우는 것을, 이 역사가 어두워져 가는 여호와의 역사를 완전히 어둡지 않게끔 만들기 위하여 빛을 준비하는 예비된 빛인 것을 여호와가 가르쳐주십니다. 그러므로 여기 말한 대로 절반은 동해로 흐르고 절반은 서해로 흐르고, 어두운 가운데에 어두워져 가는 그 단체도 생수가 흐르는 단체지만 서쪽으로 흐릅니다. 다시 동쪽에서 흐르는 생수가 갈라져서 흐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역사가 똑같이 두 군데로 역사가 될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는 어두워지고 하나는 새 빛이 나서 거두어지고 새로운 빛을 발휘하여 뒤바뀌는 것을 말해요. 두 감람나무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증거하려는 것이에요. 성경은 거짓이 없어요. 성경이 하나면 하나고 둘이면 둘이 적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다시 한번 가르치드립니다. 이긴 자에 관한 말씀이 나온 거로 감췄던 만나와 흰돌을 역할을 하는 것을 구분지어 드리기 위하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1장 4절부터 이는 이 땅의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저희를 해하고자 한즉 저희 입에서 불이 나서 그 원수를 소멸할지니 누구든지 해하려 하면 반드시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러면 여기에 묵시록 11장에 두 증거자를 죽이려고 하고 해코지 하려 한들 그 입에서 불이 나서 멸하고 해하고자 하는 자는 죽게 돼 있거늘 증거를 마치기 전에는 해하려는 자들이 모조리 죽어요. 어느 누구든. 두 증거자가 증거를 끝내고 나면은, 완성하고 나면은, 감췄던 만나의 역할, 흰돌의 세름을 기록한 걸 모든 게 이루어지고 나면은 싸우기 싫어도 싸워야 돼. 두 증거자를 죽이는 상대자가 짐승인데 이 짐승이 어디서 나온 짐승이에요? 무저갱으로부터 나온 짐승. 이거를 알아야 두 증거자가 언제 싸우며 언제 죽임을 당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까지 이 짐승이 무슨 짐승인 걸 몰랐던 거예요.
같이 따라하세요. 용의 직속부하는 용이 뭐예요? 옛뱀이 온천학교에 있는 마귀 괴수인 거죠. 용의 직속부하는 바로 짐승이요. 하나님의 주의 직속부하는 이긴 자입니다. 그런 거로 짐승의 몸에 찬남단 이름들이 가득한 것처럼 새 이름을 기록한 돌을 이긴 자에게 주는 것이에요. 여기 이 짐승은 마귀의 직속부인 용의 권세를 가지는 이 짐승은 앞으로 설명이 나오지만 온 천하를 맡아서 용 대신에 용이 짐승에게 보좌를 주는 거예요. 주님이 이긴 자에게 보좌에 앉을 권세를 주게 됩니다. 앞으로 나오고. 그럼 똑같이 권세를 가져요. 그런 것들이 양쪽으로 갈려서 싸우는 거예요. 싸울 적에 증거를 맞춰야 어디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짐승이. 그럼 무저갱에 언제 짐승이 나오는가 한번 봅시다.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무저갱으로부터 짐승이 나오는 때가 있어요. 몇 년이 차기를 기다리다가 천년이 차기를 기다려요. 천년을 왜 기다려요? 천년이 뭐예요? 천년 세계는 주의 아내 된 사람과 주님과 신혼여행하는 기간이라는 걸 내가 이미 말한 거예요. 영원한 세계 가기 전 얘기예요. 천년이 찬 후에는 거룩한 성이 42달 동안 짓밟히는 것이에요. 다니엘서 한번 펴세요. 다니엘서 7장 25절부터 있죠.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경계코자 할 것이며 크게 따라서요. 성도는 믿노라는 게 아니고 거룩함을 입은 자들이 성도는 그의 손에 붙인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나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된 즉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끝까지 멸망할 것이다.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성도를 괴롭게 해서 성도의 모든 권세가 깨어지게끔 되어 있는 모든 성도의 권세를 깨뜨리는 것은 마귀는 42달 동안 날수로는 1260일, 때로는 한 때, 두 때, 반 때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는 이 기간 동안에 여호와 모든 걸 다 마귀에게 내어주는 것이에요. 이럴 적에 다 피했다가 일대의 전쟁이 베풀어진 걸 아마겟돈 전쟁이다. 3차 전쟁이다. 육체를 통하여 여호와 전쟁. 인생의 속에는 혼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과 마귀의 신이 싸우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께 속한 영혼들과 마귀에 속한 영혼들이 총집결해 싸우는 전쟁이 베풀어집니다. 이 전쟁이 베풀어질 적에 무저갱으로부터 나온 짐승과 두 증거자가 대표적으로 앞에 나가 싸울 적에 성도의 권세가 그대로 있어요. 다 깨져요. 다 깨지는 거로 죽임을 당해요. 죽임 당한다는 건 영이 죽임 당하는 게 아니에요. 육적으로 말하자면 죽임을 당하는 것처럼 패배한다.
그럼 이와 같이 성경에 기록한 말씀 그대로 이 증거를 마치기 전까지는 어느 인생도 그대로 해야 할 길이 없는 거예요. 증거를 맞춰야 분명히 천년세계가 이루어진 후에 일대 전쟁이 베풀어질 적에 죽임을 당하는 일이 베풀어집니다. 두 증거자의 증거가 마치기 전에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런 거로 오늘날의 이 역사가 안 되기 때문에 두 증거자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잘 돼도 둘이요, 안 돼도 둘이지만 상상으로 너무 기울어지는 거로 빨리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일으킨 것뿐이지 예정은 원래 둘이다. 그런 거로 그 자가 나타나면은 먼저 전에 움직였던 감췄던 만나와 모든 것이 그대로 연결이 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연결이 되면서 이긴 자에게 감췄던 만나와 흰돌을 주게 되어 있는 거로 만나의 역할을 그대로 연결되는 거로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지 않으면 죽어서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간 것처럼 역시 마찬가지로 신령한 만나로 만족감 누리는 인생들이 굶주리게 되고 그것이 끊어지게 되고 두절되면 살 길이 막히고 영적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거로 들어가는 그때까지는 계속하여 만나는 내려주게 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고 들어갈 적에 모세가 사라졌다 해야 만나가 끊어진 것 아니요, 그 뒤를 이어받는 여호수아 이끌고 들어가도 계속하여 만나는 모세 때처럼 내렸어요, 안 내렸어요? 내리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까지 증거를 마칠 때까지 하늘에서는 그 은혜를 주는 것은 당신의 영광과 당신의 백성들을 살리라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살리라고 그 역사인 것이 다른 것 같아요. 하나님 하시는 그런 거로 감췄던 만나를 줄 적에 그 만나가 연결돼서 그것이 아니면 받을 수가 없는 것을 또 다른 곳에서 받을 수 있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 아니에요. 과거에 하던 역사를 그대로 이어받는 역사인 거라. 그런 걸 이 성령의 은사만은 부인할 필요 없어요. 천하가 뭐라도 부인할 필요 없어요. 그러므로 여기에 말씀은 대로 앞으로 이제 흰돌에 대한 모든 원리가 나오겠지만 그 흰돌에 대한 모든 것을 받아서 움직일 적에 받은 자 외에는 알 수가 없는 거로 만나의 세대로 강하게 내려진 그때는 은혜로 많이 충만하게 만족함을 누리고 움직였지만 흰돌의 내력을 알 길이 없었어요. 오늘날에 비해서 여호와의 세계 맡겨주실 적에 터져나갑니다. 그런 거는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은총 가운데 거하여 여러분들 자신들이 은혜를 받아서 새로운 그 하나님의 섭리와 법도 안에서의 그 은총을 연결받아 다시 새롭게 나타나는 거기에 여호와 지시하시는 감춰졌던 흰돌이의 모든 이름이 밝혀지기 시작하게 될 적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원리를 알게 됩니다. 과거의 식으로 은혜만 부어지는 것 아니에요. 은혜는 계속해서 연결되는 동시에 감췄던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을 완전히 종결을 지어버립니다. 그런 거로 그것이 깨어져 나가고 완전히 개방이 되고 수많은 사람들 멀었던 눈이 밝혀져 완전히 그 말씀에 서서 굳건한 신앙 가운데 서서 완전히 움직여지는 그 신앙 상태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과거에 충성한 것이 오늘날 이곳에 와서 다시 소생하고 다시 될 적에 과거의 고생은 그대로 기억해 주실 것을 여호와 이것에게 말씀을 약속했다는 걸 내가 공부한 것이에요. 몇 달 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에요. 과거 18년 동안 애쓴 교인들이 다시 새로운 역사에 와서 충성하고 하면 과거에 했던 것을 전부 다 기억해서 연결돼서 그 고생은 상을 그대로 허락해주고, 그러나 신앙이 떨어진 인생들은 그걸 대가로 해야 피를 못 가지고 더 큰 형벌을 면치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제가 그 이튿날 다녀서 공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일했던 걸 후회하지 마시고 자기들이 한 만큼 그대로 이 역사에 연결되면 하나님 같은 원리에서 상을 줄 거니 조금도 후회하거나 낙심하지 말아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 고생을 헛되이 헛단지하여 하나님께서 하신다.